여러분은 현재 즐기시는 취미가 있으신가요? 지금의 중년 노년은 살아왔던 시대가 시대였던지라 개인의 취미도 일부 계층을 제외하고는 크게 즐기지 못한 세대였습니다. 현재 우리 중장년의 젊은 시절엔 노는 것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만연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긴 노년의 문턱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마냥 놀아도 되나라는 생각과 생업을 위해 70세까지는 일하고 싶다는 사회 통계 자료가 속속 나오고 있으나 노년의 일자리는 찾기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노후에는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은가라는 한 조사에 따르면 친목이나 취미생활 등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는 답변이 응답률 47.8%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처럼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노후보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노후를 꿈꾸는 이들이 많다는 것이 조금 의외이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노후를 채울 여생의 자원인 취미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다는 의미겠지요. 은퇴 후에는 수면, 식사 등 생리적 필수 시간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이 자유입니다. 이 기나긴 시간을 얼마나 유익하고 성취감 있게 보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좌우됩니다. 치밀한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중장년이 한 실존 문제로 결국 본인 스스로 자신에게 맞게 찾아가야 합니다. 70에서 80대를 넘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 재미를 붙이고 행복한 노후를 영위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한편으론 그렇기 때문에 제2의 직업만큼이나 취미를 찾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돈은 그다지 많이 들지 않으면서 50대부터 80대 그 이상까지 꾸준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 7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꼭 각자 좋아하는 취미를 잡고 힘쓰셔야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나라 시니어들이 실제로 가장 좋아하는 취미 생활은 무엇일까요? 한 연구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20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 생활은 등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40대 이상부터 남녀 공통 1위로 한국 중장년층의 대표적인 취미 생활로 등산을 선호합니다. 등산은 심폐지구력 향상과 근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심신 건강을 촉진하며 자연환경 속에서 힐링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자연 풍경을 직접 느낌으로써 정신을 맑게 해주고 스트레스 해소를 돕습니다. 특히 시니어들의 우울증을 예방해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반면에 하산을 하는 과정에서 무릎 관절이 체중과 배낭의 무게를 지탱하며 내려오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장년의 경우 무릎이 실리거나 연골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등산은 무릎 관절 안 좋으신 분이나 근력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과 경험에 맞는 쉬운 코스부터 시작하셔서 나에게 맞는 적절한 난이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히 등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부상 위험도 예방하셔야 합니다. 등산 중간중간 적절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맑은 공기와 흙냄새 꽃향기가 어우러져 정신적인 테라피를 누릴 수 있는 취미로 등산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는 탁구입니다. 국민 스포츠라 할 수 있는 축구와 야구, 배드민턴과 마찬가지로 탁구는 접하기 쉽고 재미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생활 스포츠입니다. 탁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사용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손목과 팔, 다리 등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고 유연성과 반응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인데요. 탁구를 1시간 치면 600칼로리 정도가 소모되는 수영과 복싱 1시간을 한 것과 동일한 운동량입니다. 점점 나이가 들고 신체 능력이 저하되면서 일상에서의 부상이 작다는 걸 몸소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탁구는 구기 종목들 중 부상 위험이 가장 적은 운동입니다. 무지 않은 라켓과 작고 가벼운 공 그리고 적은 활동 반경으로 상대와 부딪힐 일도 없습니다. 또 탁구는 계절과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계획한 대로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취미입니다. 탁구는 두뇌 회전과 집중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탁구는 날아오는 공을 제대로 받아치기 위해 한 동작을 하기 위해 짧은 순간에 많은 걸 생각해야 되는 스포츠입니다. 자연스럽게 두뇌 회전이 빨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매 예방과 집중력도 높아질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집중하고 몰입하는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탁구에 한번 빠지면 취미로 탁구를 쭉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꽤 많으십니다. 그만큼 건강에도 좋고 성취감도 얻는 취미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신운동으로 재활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는 탁구는 어떠실까요? 세 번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는 오랫동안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미입니다. 매력적인 소설이든 흥미진진한 모험담이 생각을 자극하는 만화책이 독서는 시간을 보내고 혼자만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유용한 취미 활동입니다. 독서는 단순히 즐기는 것 이상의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독서는 스트레스 감소와 기억력과 공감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루에 6분 정도만 독서를 하면 스트레스 수준을 3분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독서는 스트레스 감소제, 음악 듣기, 차 한잔 마시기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성인은 매일 3만 5천 번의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정보가 부족하거나 충동적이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독서가 이러한 함정에서 벗어나 의사 결정 능력을 향상시켜 준다고 합니다. 또한 시야를 넓히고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면서 노년에 쓸데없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 독서는 숙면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같은 시간에 투어보는 것보다 독서로 하루의 마무리를 하시면 어떨까요? 네 번째는 파크 골프입니다. 파크 골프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크 골프는 공원과 골프의 합성어로 도심의 공원에서 나무채 플라스틱 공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골프의 한 종류입니다. 다만 일반 골프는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 아직은 진입장벽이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 요즘은 골프를 조금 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로 필드나 스크린 골프장을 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에 부상도 적고 체력 소모도 적으면서 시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온 가족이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어르신들의 경우 하루 필요한 운동량은 300칼로리 정도인데 파크골프 경기를 위한 1시간 30분의 운동량은 200칼로리 정도이므로 노인에게 적합한 스포츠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비교적 힘든 기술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즐기기에 좋아서 80대까지 추천드리는 취미 활동입니다. 복장은 평소에 입으시는 편한 운동복을 입으시면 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모자가 달린 상의보다 일반 옷이 더 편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입문 장벽이 낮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로 취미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식물 키우기입니다. 식물이 주는 심리적 효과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부분에서 인식되어 왔습니다. 특히 자연과 격리된 현대인들에게 자연과 식물이 주는 심리적 신체적 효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식물에 관심이 높은 사람일수록 정서 조절, 정서 활용 등이 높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식물 재배의 경험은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취미입니다. 이렇게 정서적 교감만 아니라 식물은 환경적으로도 쾌적함과 공기 정화 기능, 산소 발생과 온도 조절 등의 기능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내 환경을 위해서도 반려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려식물은 반려동물에 비해 관리적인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수월하기 때문에 특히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취미 활동입니다. 요즘에는 반려식물 키우기 키트도 따로 팔기 때문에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외롭지 않도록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는 반려식물 키우기 취미 어떠신가요? 여섯 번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예전에는 어르신들께 미술이 어떤 것인지 물어보면 대부분은 어렵고 재주 있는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라며 손사래를 치시는 경우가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어르신들도 접근하기 쉬운 컬러링북이 시중에 많이 나올 만큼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는 노인 질환을 대표하는 치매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기억력 손상을 예방하고 인지력을 회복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손을 움직이며 소근육을 자극하고 어떤 색을 칠할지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생각하다 보면 인지 기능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며 발달하지. 전문가들은 그림 그리기와 색칠하기를 가리켜 두뇌 활동을 촉진해 인지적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림 그리기 교재를 고르실 때는 인의 시력과 손의 움직임을 고려해 난이도를 조정하시고 일상생활과 직결되는 두뇌 활동을 유도해야 합니다. 그림 그리기를 통해서 지난 시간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소재로 건강하게 기억력을 자극하고 집중력이 약해지는 노인들의 두뇌 활동을 활성화하는데 그림 그리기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노후의 건강을 지켜주는 취미로 그림 그리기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취미는 댄스 스포츠입니다. 평소 일상생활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세가 구부정한 모습으로 지내는데요. 구부정한 모습은 외관상에도 예쁘지 않지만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댄스 스포츠는 기본 동작이 척추를 곧게 세운 자세에서 시작하고 춤을 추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스트레칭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바른 자세를 갖고 스텝을 차근차근 밟으면서 음악까지 맞추게 되면 분명 운동을 했는데 춤까지 추게 되는 즐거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는 지인분 중에 댄스 스포츠를 시작하신 지 한 달 정도 되신 분이 있는데 마사지샵에 갔더니 자세가 좋아져서 등뼈가 들어갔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댄스 스포츠는 자세 교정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또 칼로리 소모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800m 장거리를 뛰는 것과 호흡량이 비슷한 유산소 운동으로 빠른 시간 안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자세 교정에도 하체 근력과 척추 주위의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 적합해 우울증 예방에도 많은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디스크와 관절이 좋지 않은 분들도 댄스 스포츠를 통해서 치료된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를 마음껏 해소하면서 왈츠, 탱고, 줌바로 바른 자세와 예쁜 몸매도 얻고 교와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댄스 스포츠는 어떠신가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인생을 세 토막으로 나눈다면 마지막 30년은 건강하게 잘 살면서 여애 못한 일들, 하고 싶은 것들 간절하며 아쉬워했던 일들을 하면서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원더풀 라이프 시간입니다. 은퇴라는 것은 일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돼야 합니다. 마지막 30년을 멋지고 후회 없이 의미 있게 보낼 나름의 실천 계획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취미 선택에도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첫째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체력을 갖췄는지, 둘째로 가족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는지, 셋째로 경제적 부담이 크지 않은 취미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자신의 체력이나 신체 기능 수준에 맞춰 취미를 골라야만 장기간 즐길 수 있겠지요. 모범답안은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에게 맞는 취미를 찾아 나서야 됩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으니 제2, 제3의 직업을 가지더라도 현역 시절의 50% 정도로만 짧게 일하고 나머지는 취미 생활에 시간을 보내는 여유로운 삶을 누리셔야 긴 노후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중년 노년은 하루하루 건강 휴지를 위해 즐겁게 사셔야 합니다. 그 길에 취미 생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좀 더 몸이 유연할 때 건강하게 일찍부터 취미 생활을 즐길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의 노후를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취미 활동으로 자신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 여러분은 현재 즐기시는 취미가 있으신가요? 지금의 중년 노년은 살아왔던 시대가 시대였던지라 개인의 취미도 일부 계층을 제외하고는 크게 즐기지 못한 세대였습니다. 현재 우리 중장년의 젊은 시절엔 노는 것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만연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긴 노년의 문턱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마냥 놀아도 되나라는 생각과 생업을 위해 70세까지는 일하고 싶다는 사회 통계 자료가 속속 나오고 있으나 노년의 일자리는 찾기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노후에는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은가라는 한 조사에 따르면 친목이나 취미생활 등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는 답변이 응답률 47.8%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처럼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노후보 사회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노후를 꿈꾸는 이들이 많다는 것이 조금 의외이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노후를 채울 여생의 자원인 취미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다는 의미겠지요. 은퇴 후에는 수면, 식사 등 생리적 필수 시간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이 자유입니다. 이 기나긴 시간을 얼마나 유익하고 성취감 있게 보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좌우됩니다. 치밀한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중장년이 한 실존 문제로 결국 본인 스스로 자신에게 맞게 찾아가야 합니다. 70에서 80대를 넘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 재미를 붙이고 행복한 노후를 영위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한편으론 그렇기 때문에 제2의 직업만큼이나 취미를 찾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돈은 그다지 많이 들지 않으면서 50대부터 80대 그 이상까지 꾸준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 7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꼭 각자 좋아하는 취미를 잡고 힘쓰셔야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나라 시니어들이 실제로 가장 좋아하는 취미 생활은 무엇일까요? 한 연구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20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 생활은 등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40대 이상부터 남녀 공통 1위로 한국 중장년층의 대표적인 취미 생활로 등산을 선호합니다. 등산은 심폐지구력 향상과 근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심신 건강을 촉진하며 자연환경 속에서 힐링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자연 풍경을 직접 느낌으로써 정신을 맑게 해주고 스트레스 해소를 돕습니다. 특히 시니어들의 우울증을 예방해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반면에 하산을 하는 과정에서 무릎 관절이 체중과 배낭의 무게를 지탱하며 내려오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장년의 경우 무릎이 실리거나 연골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등산은 무릎 관절 안 좋으신 분이나 근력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과 경험에 맞는 쉬운 코스부터 시작하셔서 나에게 맞는 적절한 난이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히 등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부상 위험도 예방하셔야 합니다. 등산 중간중간 적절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맑은 공기와 흙냄새 꽃향기가 어우러져 정신적인 테라피를 누릴 수 있는 취미로 등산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는 탁구입니다. 국민 스포츠라 할 수 있는 축구와 야구, 배드민턴과 마찬가지로 탁구는 접하기 쉽고 재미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생활 스포츠입니다. 탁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사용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손목과 팔, 다리 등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고 유연성과 반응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인데요. 탁구를 1시간 치면 600칼로리 정도가 소모되는 수영과 복싱 1시간을 한 것과 동일한 운동량입니다. 점점 나이가 들고 신체 능력이 저하되면서 일상에서의 부상이 작다는 걸 몸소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탁구는 구기 종목들 중 부상 위험이 가장 적은 운동입니다. 무지 않은 라켓과 작고 가벼운 공 그리고 적은 활동 반경으로 상대와 부딪힐 일도 없습니다. 또 탁구는 계절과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계획한 대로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취미입니다. 탁구는 두뇌 회전과 집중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탁구는 날아오는 공을 제대로 받아치기 위해 한 동작을 하기 위해 짧은 순간에 많은 걸 생각해야 되는 스포츠입니다. 자연스럽게 두뇌 회전이 빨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매 예방과 집중력도 높아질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집중하고 몰입하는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탁구에 한번 빠지면 취미로 탁구를 쭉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꽤 많으십니다. 그만큼 건강에도 좋고 성취감도 얻는 취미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신운동으로 재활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는 탁구는 어떠실까요? 세 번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는 오랫동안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미입니다. 매력적인 소설이든 흥미진진한 모험담이 생각을 자극하는 만화책이 독서는 시간을 보내고 혼자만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유용한 취미 활동입니다. 독서는 단순히 즐기는 것 이상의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독서는 스트레스 감소와 기억력과 공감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루에 6분 정도만 독서를 하면 스트레스 수준을 3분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독서는 스트레스 감소제, 음악 듣기, 차 한잔 마시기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성인은 매일 3만 5천 번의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정보가 부족하거나 충동적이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독서가 이러한 함정에서 벗어나 의사 결정 능력을 향상시켜 준다고 합니다. 또한 시야를 넓히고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면서 노년에 쓸데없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 독서는 숙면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같은 시간에 투어보는 것보다 독서로 하루의 마무리를 하시면 어떨까요? 네 번째는 파크 골프입니다. 파크 골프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크 골프는 공원과 골프의 합성어로 도심의 공원에서 나무채 플라스틱 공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골프의 한 종류입니다. 다만 일반 골프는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 아직은 진입장벽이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 요즘은 골프를 조금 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로 필드나 스크린 골프장을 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에 부상도 적고 체력 소모도 적으면서 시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온 가족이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어르신들의 경우 하루 필요한 운동량은 300칼로리 정도인데 파크골프 경기를 위한 1시간 30분의 운동량은 200칼로리 정도이므로 노인에게 적합한 스포츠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비교적 힘든 기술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즐기기에 좋아서 80대까지 추천드리는 취미 활동입니다. 복장은 평소에 입으시는 편한 운동복을 입으시면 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모자가 달린 상의보다 일반 옷이 더 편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입문 장벽이 낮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로 취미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식물 키우기입니다. 식물이 주는 심리적 효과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부분에서 인식되어 왔습니다. 특히 자연과 격리된 현대인들에게 자연과 식물이 주는 심리적 신체적 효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식물에 관심이 높은 사람일수록 정서 조절, 정서 활용 등이 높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식물 재배의 경험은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취미입니다. 이렇게 정서적 교감만 아니라 식물은 환경적으로도 쾌적함과 공기 정화 기능, 산소 발생과 온도 조절 등의 기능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내 환경을 위해서도 반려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려식물은 반려동물에 비해 관리적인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수월하기 때문에 특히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취미 활동입니다. 요즘에는 반려식물 키우기 키트도 따로 팔기 때문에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외롭지 않도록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는 반려식물 키우기 취미 어떠신가요? 여섯 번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예전에는 어르신들께 미술이 어떤 것인지 물어보면 대부분은 어렵고 재주 있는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라며 손사래를 치시는 경우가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어르신들도 접근하기 쉬운 컬러링북이 시중에 많이 나올 만큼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는 노인 질환을 대표하는 치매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기억력 손상을 예방하고 인지력을 회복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손을 움직이며 소근육을 자극하고 어떤 색을 칠할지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생각하다 보면 인지 기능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며 발달하지. 전문가들은 그림 그리기와 색칠하기를 가리켜 두뇌 활동을 촉진해 인지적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림 그리기 교재를 고르실 때는 인의 시력과 손의 움직임을 고려해 난이도를 조정하시고 일상생활과 직결되는 두뇌 활동을 유도해야 합니다. 그림 그리기를 통해서 지난 시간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소재로 건강하게 기억력을 자극하고 집중력이 약해지는 노인들의 두뇌 활동을 활성화하는데 그림 그리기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노후의 건강을 지켜주는 취미로 그림 그리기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취미는 댄스 스포츠입니다. 평소 일상생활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세가 구부정한 모습으로 지내는데요. 구부정한 모습은 외관상에도 예쁘지 않지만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댄스 스포츠는 기본 동작이 척추를 곧게 세운 자세에서 시작하고 춤을 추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스트레칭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바른 자세를 갖고 스텝을 차근차근 밟으면서 음악까지 맞추게 되면 분명 운동을 했는데 춤까지 추게 되는 즐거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는 지인분 중에 댄스 스포츠를 시작하신 지 한 달 정도 되신 분이 있는데 마사지샵에 갔더니 자세가 좋아져서 등뼈가 들어갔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댄스 스포츠는 자세 교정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또 칼로리 소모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800m 장거리를 뛰는 것과 호흡량이 비슷한 유산소 운동으로 빠른 시간 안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자세 교정에도 하체 근력과 척추 주위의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 적합해 우울증 예방에도 많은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디스크와 관절이 좋지 않은 분들도 댄스 스포츠를 통해서 치료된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를 마음껏 해소하면서 왈츠, 탱고, 줌바로 바른 자세와 예쁜 몸매도 얻고 교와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댄스 스포츠는 어떠신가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인생을 세 토막으로 나눈다면 마지막 30년은 건강하게 잘 살면서 여에 못한 일들, 하고 싶은 것들 간절하며 아쉬워했던 일들을 하면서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원더풀 라이프 시간입니다. 은퇴라는 것은 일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돼야 합니다. 마지막 30년을 멋지고 후회 없이 의미 있게 보낼 나름의 실천 계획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취미 선택에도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첫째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체력을 갖췄는지, 둘째로 가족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는지, 셋째로 경제적 부담이 크지 않은 취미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자신의 체력이나 신체 기능 수준에 맞춰 취미를 골라야만 장기간 즐길 수 있겠지요. 모범답안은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에게 맞는 취미를 찾아 나서야 됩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으니 제2, 제3의 직업을 가지더라도 현역 시절의 50% 정도로만 짧게 일하고 나머지는 취미 생활에 시간을 보내는 여유로운 삶을 누리셔야 긴 노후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중년 노년은 하루하루 건강 휴지를 위해 즐겁게 사셔야 합니다. 그 길에 취미 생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좀 더 몸이 유연할 때 건강하게 일찍부터 취미 생활을 즐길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의 노후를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취미 활동으로 자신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어르신들께 좋은 벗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인생의 미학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